와, 오랜만에 동쪽으로 차박을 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차박 가는 길에 잠시 휴게소에 들렸어요. 제가 휴게소에 들리면 먹는 게 있잖아요. 돈가스. 돈가스 하나 먹고 출발하려고 잠시 들렸습니다. 어우, 오랜만에 그 동쪽으로 가니까 기분이 좀 뭐라 그럴까요? 설레인다고 그래야 되나? <laughs> 좌우지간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가 금왕휴게소네. 여기 돈, 여기 돈가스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 지난 어우, 날씨가 엄청 뜨거워요. 와우, 요즘 날씨가 완전 칠월 말경 정도 날씨야. 뜨거워, 그냥 햇볕이. 아직은 이런 데 와가지고 촬영하는 그게 적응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금왕에 왔으니까 금왕 돈가스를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요. 아, 이거 지금 돈가스 기다리고 있어요. 만 이천 원짜리. 금왕에 왔으니까 금왕 돈가스로. 돈가스가 나왔어요. 아, 아침밥을 오늘은 조금 먹고 왔거든요. 때 되니까 또 배고파요. 응? 왕 돈가스라고 그러더니 진짜 커요. 그래서 다 먹을 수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오. 휴게소 하면 돈가스. 음. 잘 먹고 이제 또 갈 길이 좀 멀어서 빨리 이제 또 출발해야죠.
와, 도착했는데 <laughs> 엄청 더워요. 자리가 떼약볕밖에 없네요. 그래도 이제 계곡 view를 좀 보려고 이렇게 계곡을 좀 바라보면서 어, 자리를 잡았는데 계곡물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일단 가져온 은박지 먼저 차 지붕 위에다가 설치를 해야 되겠어요. 너무 뜨거워, 너무. 아이고, 이 더워. 이렇게 이제 자석으로 이렇게 저는 세 군데 붙였거든요. 이렇게 이제 지붕에 은박지를 덮었어요. 와, 진짜 무지하게 덥네요. 이제 에어컨, 에어컨을 이제 한번 설치해 봐야 되겠어요. 에어컨도 이제 <laughs> 창문으로 연결했거든요. 근데 이제 일단 이렇게 하고 다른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되겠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 여기 공간이 너무 좁아. 그래서 저 창문 앞쪽으로 빼는 방법을 다시 해봐야 돼요. 오늘은 일단 더우니까 일단 이렇게 설치해서 사용하려고요. <laughs> 아, 이제 가동했거든요. <laughs> 지금, 지금 십육 도에 맞춰놨어요. 이게 최저더라고요, 십육 도가. 그래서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최저로 맞춰놨어요. 에어컨 틀어놨으니까 문을 닫아야죠. 그래야지 이제 일단 좀 닫고, 닫고. 햇볕이 너무 들어와요. 어, 에어컨도 지금 철수하고 있어요. 음, 아무래도 그 온풍관에서 열기가 차 안으로 좀 들어와 가지고 저 앞좌석으로 다시 빼야 될 것 같아요. 저 앞좌석 창문 유리로. 그래서 그냥 철수했어요. 아, 앞으로 여름 캠핑이 점점 힘들어질 것 같아요. 아이고, 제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건지. 어, 아, 이래가지고 여름에 차박 다니겠나? 아, 진짜 작년하고 또 올하고 다르네. 지금 오늘 여기도 삼십삼 도거든요. 그러면 여름이야, 여름. 완전 여름. 어, 대비를 더 철저히 해야 될 것 같아. 아니면 쉬던지. <laughs> 야, 제가 유튜브 안 할 때는 여름에 쉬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내가 와가지고 뭐 했는지 모르겠네. <laughs> 출발했을 때보다 이 차 안이 더 엉망진창이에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대책이 안 서네 지금.
집에서 올 때부터 밥도 놓고 왔더니 지금 뭐 한 거지? 아우 진짜. <laughs> 에어컨 다시 쌌어요. 보완해야 돼. 아우 요즘 게을러가지고 말로만 보완한다고 그래놓고 보완도 안 해놓고 어떻게 쉽게 좀 써보려고 그랬더니 아이고 안 되네 안 돼. 여름이라 시각적으로라도 좀 시원해 보이게 여기 앞에 커튼을 다이소에 가니까 <laughs> 새로 나왔더라고. 그래서 이게 원래 무슨 가림막이거든요. 여기를 커튼식으로 만들었어요. 원래 이거 민트색도 있던데 아직 민트색은 입고가 안 됐나 봐요. 아우 에어컨이 마음대로 안 되니까 맥 빠지는데요. 좀 틀어놓으면 이제 시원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낮에는 뭐 어쩔 수 없지만 밤에는 밤에 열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면은 쓸만 하더라고. 작년에 써보니까. 또 모자르네. 아 길이가 또 조금 모자르네. 아 조금 모자르네. 이런 된장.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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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도 떨어져 가지고 땡감도 아니면서 감도 떨어졌어. 그래서 뭘 하려고 그러면 이게 참 힘들어. <laughs> 목수, 말도 안 나와. 말도 말도 못하겠어. 지금부터 묵언 수행할 수도 있어요. 이해해 주세요. 앞에도 햇볕이 들어와서 저렇게 가렸거든요. 아, 한쪽이 내려와가지고 칠렐레 팔렐레 하고 있네. 아, 더우니까는 뭐 예쁘게 꾸미고 그게 없어. 그냥 무조건 그늘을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하에 그냥 그냥 붙여놨어요. 자석으로. 아, 일단 세팅은 이렇게 해놨어요. <laughs> 이 세팅을 하기 위해서 오자마자 몇 시간을 헤맸는지 모르겠어. 아, 좀 부지런 떨어야 되겠어요. 요즘 너무 게을러졌어. 작년에 여기서 엄청 재밌게 놀았는데 이곳에서 물이 엄청 많았거든요. 혼자서 잘 놀았죠 그때 뭐. 이 구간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푹 파여가지고 돌을 깔았는데 천천히 내려와야 될 것 같아. 지금 머리가 띵해요. <laughs> 아, 작년에 더위 먹었던 그 상태 같아. 아, 진짜 고민되네요. 올여름 차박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생각을 좀 이것저것 해봐야 될 것 같아. 더운데 어디 가냐고요? 슈퍼 좀 가고 있어요. 아, 시원한 거 음료수라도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 너무 더워. 어, 요 내려가는 입구에 바로 좌측으로 이렇게 내려가시면은 매점이 있어요. 그래서 필요한 것은 살 수 있어요. 여기 오시면은 웬만한 건 다 갖춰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빼먹고 구입을 안 했다 하시면은 이곳에 와서 구입하시면 돼요. 뭐 도토리 무침도 있고 전도 있고 감자전도 있고 여러 가지 또 안주거리도 있거든요.
이, 이런 자석들이 있잖아요. 자석들은 몇 개를 가지고 다니시면은 여기저기 요긴하게 쓰거든요. 이제 슬슬 어둠이 깊어가고 있어요. 열심히 <laughs> 돌아가면서 시원함을 선사해주고 있는 저의 선풍기. 지금 이 녀석하고 이 년이 넘은 것 같아요. 여름에는 이게 차박 나, 나오시잖아요. 기본이 선풍기잖아요. 선풍기 하나씩은 꼭 준비하셔가지고 나오시는 게 정신적으로나 <laughs> 육체적으로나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새우깡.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새우깡이에요. 요거 먹 너무 맛있어. 음. 난 다른 과자는 별로 안 좋아해. 이 새우깡은 어렸을 때부터 먹은 것 같아. 어렸을 때? 그럼 내가 몇 년생인 거야? <laughs> 굉장히 오래됐죠. 얘가 언제부터 나온 거야, 근데? 새우깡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잖아. 어? 역사는 안 나오네, 역사는. 어디 보자. 나트륨이 삼십삼 퍼센트, 탄수화물이 십칠 퍼센트, 최악이네. 당이 칠 퍼센트. 다 최악이네, 최악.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낸 거야? 그만 먹어. 배는 안 부른데 그만 먹고 싶어. 보일, 보이시려나? 벌레가 지금 순식간에 달라들고 있어. 오이씨. 어, 모기장 치울 잘했어. 꺼져. 야, 가라고. 근데 이쪽으로, 아, 여기 불빛이 있어서 그러는구나. 이게 불빛이, 불을 꺼볼까? 아, 불을 끄니까. <laughs> 아, 불을 끄니까 내가 안 되잖아, 이거. 이제 벌레들이 많이 나오는 계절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모기장을 쳤는데 한번 밖에 한번 봐야 되겠어. 너무 많이 열면 안 돼. 요렇게. 강시요, 내가? 모기장을, 모기장을 벗기면은 벌레가 달라들려나? 달라들 것 같아. 그냥 닫어. 모험하지 마. 이런 거는 모험하면 안 돼. 모험하지 말고 모기장 치고 가만히 있지. 그게 좋은 거야. 이게, 이게 제 선풍기도 뭐야? 뭐지? 충전이 다 됐나?
아우, 시원하다 그래도. 어, 충전이 다 됐네. 충전이 다 됐어. 아휴, 진짜. 충전 어려워, 어려워. 충전해가지고 돌려야지 뭐 어쩌겠어. 응, 돌아가. 응, 네 맘대로 돌아가. 안 말릴게요. 네 맘대로 돌아가세요. 음악을 틀고 싶어. 근데 저작권 때문에 음악을 못 틀겠어요. 그 카메라 끄고 저 음악 좀 들을게요. 좀 이따 봬요. 아, 이제 바람이 살랑살랑 들어오고 벌레가 없어진 것 같아. 아, 이 시간이 되게 좋아요. 영화 한 편 보려고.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지?
에선 새로운 왕이 등극한다.
아, 골라둔 다큐? 저 다큐도 좋아하거든요. <laughs> 날은 환하게 밝았는데, 아이고, 아유, 아직 차 안으로 열기가 안 들어와가지고 계속 늘어지고 있는 아침이네요. 밖에 새소리가 계속 들리거든요. 근데 계속 이렇게 늘어지고 있어요. 음, 환해졌어. 와, 어제 여기 날씨가 삼십삼 도였거든요. 아주 햇볕이 뜨거워가지고 기가 그냥 햇볕에 빨려 가는 것 같았어요. 유월 달에 이렇게 더웠나? 완전히 칠월 말부터의 그 날씨였거든요. 느낌이 그랬어. 체온상으로 느낌이. 와, 칠월 말 정도 그 불볕더위가 시작되잖아요. 완전 그런 날씨였거든요. 지쳐버리더라고. 에어컨 제대로 안 되지. 여기 이번에 산 창문 가림막 그것도 지금 보충해야 될 것 같지. 와, 차는 정리 안 되지. 날씨는 덥지. 그러니까 빨리 지쳐버렸어요. 어, 예전에 여름 차박 했던 거하고 달라. 많이 달라요. 그래서 어떻게 준비를 해가지고 다녀야 되지? 진짜 그늘만 있는 그런 숲으로, 계곡으로 이제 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지금 이 시간 좋네요. 덥지도 않고 문을 닫아놨거든요.
근데 덥지도 않고 딱 지내기 좋아. 조금 있으면 더 더워질 거야. <laughs> 그래도 이 테레비가 있으니까 좀 심심하진 않더라고. 어제 잠깐 보다 다큐멘터리 봤거든요. 잠깐 보다 잤는데 어제 진시황에 대한 다큐멘터리였었어. 그래가지고 진시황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알게 됐네. 아, 일어나기가 싫어요. 이 차한 기온이 지금 이렇게 누워있기 딱 좋아. 춥지도 덥지도 않고. 집에 가면 또 할 일이 또 많겠어. 아유 진짜. 아우 진짜 창문에 단열재를 해야 돼. 확실히 달라. 확실히 달라. 와, 어제 진짜 너무 뼈저리게 느꼈어. 예전에, 아, 일어나서 얘기해야 되겠다. 아우, 아유, 아유, 아유. 아. 제 차량인 테라칸용으로는 이런 제품들이 안 나와요. 근데 인스타에서 이제 테라칸을 가지고 있는 분이 이걸 이제 보여주셨더라고. 그래서 이제 안 그래도 바꿔야 돼서, 아, 만들기엔 너무 좀 그러고 그래서 샀거든요. 햇볕이 너무 뜨겁게 들어오니까 이 열기가 여기에 다 느껴져요. 지금 이제 해가 떠가지고 지금도 여기가 따뜻해지거든요. 어, 그런데 제가 이제 써왔던 그 창문 가림막은 요 뒤에 제가 단열재를 해놨어요. 단열재를 해놔가지고 이런 열기를 못 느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바로 단열재가 없으니까 어우, 뜨거운 열기가 그대로 차 안으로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단열재를 이제 어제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다시 붙여야 돼. 물 좀 데펴가지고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고 세수 좀 해야 되겠어요. 오랜만에 히비스커스 차를 마셔야 되겠어. 전 이 히비스커스 차 좋더라고요. 어, 더워 죽겠는데 뜨끈뜨끈한 차를 마시다니. 이렇게 놔두면은 빨갛게 우러나거든요. 예, 저는 이제 요 찻잔, 어, 차를 가끔 마시기 때문에 요 찻잔 세트를 가지고 다녀요. 그래서 요, 이게 요 안에 쏙 들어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이 케이스에다가 넣으면은 아, 아담해가지고 가지고 다니기 참 편해요, 이게. 어? 저는 이 수전이 제일 편하더라고요. 이 샤워기처럼 물이 나와. 그래서 물이 튀지를 않아요. 변신하고 왔습니다. <laughs> 어우, 차 안이 지금 점점 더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얼른 준비하고 아까 우려놓은 히비스커스 차 빨갛게 우러났어요. 이렇게 빨갛게. 요거는 티백은 버리고 더운데 내가 왜 이 뜨거운 차를 마시려고 선택을 했을까? 아주 그냥 이열치열 체험을 제대로 하고 싶은가 봐요, 제가. 아, 정신이 아직 혼미해. 음. 아우. 어우, 이, 이 열기만 좀 안 느껴지면은 차 안에서만 지내도 좋은데 열기가 점점 느껴져. 그러고 보니까 제가 어제부터 오늘까지 밥을 한, 한 수저도 안 먹었네. 반찬만 싸오고 밥을 전기레인지에다가, 아, 밥은 전자레인지에다 데폈어. 그래놓고 그냥 왔어요. 어젯밤에 그렇게 찾았는데 안 보였어. 아니 그렇게 찾아도 없더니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눈에 딱 띄게 또 있어요. 이게 바디샤워 물티슈거든요. 어제 쓰려고 엄청 찾았어. 이 바디샤워 물티슈인데 비상용으로 가지고 다녀요. 이 여기서는 이제 물로 씻고 그러기는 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급할 때, 땀 많이 날 때 이제 쓰려고 바디샤워 물티슈, 이거 다이소에서 팔아요. 다이소 거야. 그래서 한 서너 개씩 갖고 다니거든요. 근데 아니 세상에 어젯밤에 그렇게 찾아도 안 보이더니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 이 식기도구 딱 여니까 그, 그 옆에 이렇게 낑겨 있었던 거야. 이제 하나하나씩 정리를 해야죠. 이렇게 이제 정리하고, 이 선풍기는 가는 도중에 충전시키려고 <laughs> 지금 꽂아놨어요. 오늘도 뭐 더위가 장난 아니네요. 더워가지고 갈 생각도 안 나요. 그래서 그냥 집에 가서 먹어야 되겠어. <laughs> 아니면 가다가 휴게소에서 사 먹던지 그래야 될 것 같아. 먹을, 먹을 용기가 안 나. 먹을 용기가. <laughs> 능강계곡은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요. 가지고 <laughs> 한참 들어가야 돼. <laughs> 쭉 안전한 화장실이랍니다. 이쪽은 남자분. 어, 화장실 깨끗하네요. 관리를 하시는 것 같아. 여기 물도 나오고. 오, 물이 그냥 저 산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라 엄청 깨끗해요. 지금도 이제 비도 안 오고 그랬는데도 물이 굉장히 깨끗하네요. 수량이 많아지면은 저 밑에까지 놀기가 되게 좋아요. 이제 이렇게 놀 수 있는 포인트가 몇 곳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위쪽이거든요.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쭉 소가 몇 개 있어. 그리고 저 밑에까지. 그래서 놀기 진짜 재밌어요, 여기.